재무제표 표시 관련 기출문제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문제 십 번입니다. 포괄손익계산서에서 기타 포괄손익의 항목을 표시할 때 관련 법인세 효과를 차감한 순액으로 표시하거나 기타 포괄손익의 항목과 관련된 법인세 효과를 반영하기 전 금액으로 표시하고 각 항목들에 관련된 법인세 효과는 단일 금액으로 합산하여 표시하는 방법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문제 칠 번입니다. 비용의 기능별 분류 또는 성격별 분류 방법이 상이한 유형의 기업별로 장점이 있기 때문에 기준서에서는 신뢰성 있고 보다 목적 적합한 표시 방법을 경영진이 선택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비용의 성격에 대한 정보가 미래 현금 흐름을 예측하는 데 유용하기 때문에 비용을 기능별로 분류하는 경우에는 추가 공시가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문제 십 번입니다. 재무제표는 동일한 문서에 포함되어 함께 공표되는 그 밖의 정보와 명확하게 구분되고 식별되어야 합니다. 각 재무제표와 주석은 명확하게 식별되어야 하며 보고기업의 명칭, 재무제표가 개별 기업인지 연결실체인지, 보고기간 종료일 또는 보고기간, 표시통화, 금액 단위의 정보가 분명하게 드러나야 합니다. 이천십칠 년 문제 이십이 번입니다. 이익의 분배에 대해 서로 다른 권리를 가지는 보통주 종류별로 이에 대한 기본 주당이익과 희석주당이익을 지배기업의 보통주에 귀속되는 계속영업손익과 당기순손익에 대하여 계산하고 포괄손익계산서에 표시합니다. 기본 주당이익과 희석주당이익이 부의 금액, 즉 주당 손실인 경우에도 표시합니다. 이천십육 년 문제 일 번입니다. 매도 가능 금융자산 중 채무상품은 재분 유조정되지만 지분상품은 재불 유조정이 되지 않습니다. 확정급여제도의 재측정 요소는 재불 유조정되지 않습니다. 현금 흐름 위험 회피 파생상품의 평가손익 중 효과적인 부분은 재분 유조정되지만 비금융자산이나 비금융부채와 관련된 현금 흐름 위험 회피는 재불 유조정되지 않습니다. 이천십사 년 문제 삼 번입니다. 기업회계기준서 제천팔 호는 오류 수정에 대해서 실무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범위까지 소급법을 적용하여 재작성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오류를 후속기간에 발견하는 경우 이러한 정기 오류는 해당 후속기간의 재무제표에 비교 표시된 재무정보를 재작성하여 수정합니다. 이천십사 년 문제 육 번입니다. 자산과 부채, 그리고 수익과 비용은 구분하여 표시합니다. 포괄손익계산서, 재무상태표에서의 상계 표시는 재무제표 이용자의 능력을 저해합니다. 재고자산에 대한 재고자산평가충당금과 매출채권에 대한 대손충당금을 차감하여 관련 자산을 순액으로 측정하는 것은 상계 표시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이천십사 년 문제 십칠 번입니다. 금융자산처분이익과 유형자산처분이익은 영업외 수익이고 사채 이자 비용은 영업외 비용입니다. 따라서 매출액에서 매출원가와 대손상각비, 급여, 감가상각비, 그리고 임차료를 차감하여 기능별 포괄손익계산서에 보고할 영업이익을 계산합니다. 이천십삼 년 문제 십칠 번입니다. 기업이 재무상태표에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 그리고 유동부채와 비유동부채로 구분하여 표시하는 경우 이연법인세자산 또는 이연법인세부채는 유동자산 또는 유동부채로 분류하지 않습니다. 즉, 이연법인세자산 또는 이연법인세부채는 부동자산 또는 부동부채로 분류해야 합니다. 이천십삼 년 문제 이십사 번입니다. 영업이익에 포함되지 않은 항목 중 기업의 영업성과를 반영하는 그 밖의 수익 또는 비용 항목이 있다면 이러한 항목을 추가하여 조정 영업이익 등의 명칭을 사용하여 주석으로 공시할 수 있으며, 이 경우 추가한 주요 항목과 그 금액, 기업이 자체 분류한 영업이익이라는 사실을 포함합니다. 이천십일 년 문제 구 번입니다. 보고기간 말 이전에 장기 차입약정의 약정사항을 위반했을 때 대여자가 즉시 상환을 요구할 수 있는 채무는 보고기간 후 재무제표 발행 승인일 전에 대여자가 약정 위반을 이유로 상환을 요구하지 않기로 합의하더라도 유동부채로 분류합니다. 기업이 보고기간 말 현재 그 시점으로부터 적어도 십이 개월 이상 결제를 연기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